며칠 전 도내 솔잎 혹파리 피해가 확산되고 있다는 소식 전해드렸는데요. 이에 도는 솔잎 혹파리 천적인 먹좀벌 팔백만 마리를 방사할 예정이지만 여전히 피해 규모엔 미치지 못하고 있습니다. 엄지원 기자의 보도입니다.
먹좀벌이 붙어있는 미세 그물망을 혹파리 피해를 본 소나무 아래에 얹어둡니다. 잠시 뒤 먹좀벌은 인근 소나무로 날아들어 솔잎 혹파리의 알이나 애벌레에 산란합니다.
그 먹좀벌이 기생을 하고 있다가 솔잎혹파리가 성충이 될 때에 솔잎혹파리가 성충이 되지 않고 이 먹좀벌이 성충이 됨으로 해서 솔잎혹파리를 죽이는.
경상북도는 유월 말까지 청송과 안동 등 도내 열 개 시군 사백 헥타르에 먹좀벌 팔백만 마리를 방사합니다.
솔잎혹파리 천적 방사는 산림 내에 다른 종에게 피해를 주지 않은 친환경적인 방제 방법이기 때문에.
하지만 이번에 실시하는 천적 방제는 도내 피해 규모의 십 퍼센트에 그치는 상황. 도내에는 지난해 소나무림 삼천칠백 헥타르에 솔잎 혹파리 피해가 발생했는데 피해율은 매년 큰 폭으로 증가하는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육, 칠 년을 주기로 발생하는 혹파리 피해는 이천십이 년 이십 퍼센트, 지난해 삼십일 퍼센트로 향후 삼, 사 년은 계속 증가세를 보일 전망입니다. 특히 경북은 전국 열여섯 개 시도 가운데 지난해 혹파리 피해 증가율이 십 점 오 퍼센트로 최악의 피해를 입고 있습니다. 하지만 재선충 방제에 예산이 쏠리면서 약물주사 등 화학적 방제 예산은 거의 확보하지 못했고 예비비 등 뒤늦게 추가 확보한 시군도 소규모 방제에 머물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엄지원입니다.